자, 오늘은 보건행정 첫 시간으로 노인장기 요양보험에 대해서 알아봐요. 이 시험에 꼭 한 문제씩 나와요. 네, 그래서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네. 이제 제가 요거 건강보험, 국민건강보험 사이트에서 노인장기 요양보험 안에 알림 자료실에 급여 이용 e-book에서 제가 요거 갖고 왔어요. 아마 뒤에 제가 이제 교과서로도 정리를 해주는데 일단 요걸 한번 보면 훨씬 나아요. 이거 노인장기 요양보험에서 그 발간한 리플렛이에요. 자, 여기 보면 여기 요거를 좀 이렇게 위에 거가 이렇게 할게요. 자, 뭐 이게 뭐 서류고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서 보면 여기 요양병원하고 요양원은 뭔 차이냐? 요양병원은 그냥 우리 의료기관이었어요. 그죠? 의료기관. 그래서 이거는 장기요양 등급이 없어도 되죠. 그죠? 왜요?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으니까. 자, 그런데 요양원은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거죠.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거예요. 자, 우리 건강보험에 우리 이제 건강보험에 건강보험하고 노인장기 요양보험료도 또 내요. 그죠? 자, 보면 우리 자, 노인장기 요양보험이란, 자, 65세 노인, 네, 65세 노인 혹은 65세 안 됐는데 치매, 뇌혈관 질환 등 노인성 질병이 있는 65세 미만. 그러니까 65세 이상 노인은 병하고 상관없어요. 근데 내가 65세 미만이다? 그러면 네, 병이 있어야 돼요. 자, 6개월 이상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운, 자, 뭐 뒤에는 뭐 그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수급자예요. 요거 뒤에는 그냥 그렇고, 자, 우리 정신건강법에서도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 정신질환자란 독립적으로 일생생활을 영위하는데 중대한 제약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일상생활만 영위해도 괜찮다 이거죠. 그죠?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혼자서 일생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운 사람. 누구요? 65세 이상. 자, 65세 미만이다. 그럼 뭐라고요? 치매, 노인성 질병이 있는 사람. 이렇게 말하나요.
자, 우리 여기 있네요. 6개월 이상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렵다고 인정되는 경우고, 이 1등급, 2등급, 3, 4, 5등급 있어요. 자, 점수까지 해야 되나? 모르겠어요. 그죠? 자, 1등급은 전적으로 되게 심한 거죠. 그죠? 2등급은 상당 부분. 점수가 있어요. 95점, 75에서 95. 3등급은 부분적으로. 4등급은 일정 부분. 일정 부분. 5등급이 뭐네요? 치매, 치매. 그러니까 여기 51점 아래인데 치매 환자인 거죠. 자, 1등급이 전적으로, 2등급은 상당 부분, 3등급은 부분적으로, 4등급은 일정 부분, 5등급은 치매. 인지지원 등급은 치매 환자로서 45점 미만. 참 이거를 외워야 하나 싶은데 그냥 이 등급이 5등급 있고 플러스 인지지원 등급이 추가됐어요. 그러니까 장기요양은 5등급. 근데 여기 정말 일상생활을 영위는 할 수 있으나 치매 환자인 거죠. 그죠? 인지지원 등급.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에 그러면은 우리 뭐를 내가 받을 수 있냐? 내가 65세 이상이다? 재가급여. 집에서 오는 거예요. 요양보호사, 간호사나 그 치위생사, 그다음에 간호조무사, 뭐 그다음에 그런 사람들이 와서 나는 집에 있어요. 나는 65세 이상이에요. 집에서 받는 거예요. 자, 시설로 들어가는 게 시설. 그 다음에 돈으로 받는 게 특별 현금급여. 중복은 안 된다. 재가, 시설, 현금급여. 중복은 안 된다. 이번에 그 재가급여가 나긴 했어요. 집에서 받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지금 주야간보호가 먼저 나왔는데 방문 요양부터 먼저 할게요. 자, 방문한 거예요. 요양보호사, 장기요양 요원이 왔어요. 자, 신체활동 및 가사활동. 신체활동 및 가사활동. 자, 요것도 똑같아요. 자, 방문 간호는 누구예요? 간호사, 간호조무사, 치과위생사. 자, 간호사, 간호조무사, 치과위생사가 와서 뭐예요? 간호, 진료보조, 요양, 상담, 구강, 치과위생사니까. 자, 그 다음 방문 목욕은 와서 목욕시켜주는 거예요. 와서 목욕.
자, 그 다음에 여기 그 집에서 있다가 일정 기간 동안 한 9일 정도 요양기관에 보호해 주세요 라고 해서 보호를 맡기는 게 단기 보호예요. 단기 보호. 단기 보호. 그러니까 요 경우는 보호자들이 출장 갔을 때, 고 위로 올라가요. 자, 주 야간 보호는 하루 중 일정한 시간이에요. 하루 중 일정한 시간에 기관에 맡기는 거예요. 네. 자, 주 야간 보호는 하루 중 일정한 시간. 자, 단기 보호는 뭐예요? 한 달 내 일정 기간. 자, 방문 목욕은 목욕시켜준다. 방문 간호는 간호해준다. 예. 방문 요양은 뭐예요? 신체활동 및 가사활동을 해준다. 그래서 이거를 재가급여의 내용을 알아야 돼요. 자, 재가급여가 났어요. 운영자금. 이거 먼저 봅시다. 자, 이제 복지용구, 뭐 휠체어 뭐 이런 거 받을 수 있어요. 복지용구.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내가 집에 안 있고 시설로 들어가겠다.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노인 요양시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자, 똑같아요. 장기요양기관의 입소한 수급자에게, 장기요양기관의 입소한 수급자에게 신체활동 지원 및 심신, 신체활동 지원 및 심신. 안에 뭐가 들어간 거예요? 가정과 같은, 가정과 같은. 쉽죠, 그죠? 아, 시설로 들어가는 데에는 시설이 두 군데 있다. 노인요양시설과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그래서 가정과 같은. 자, 그 다음에 이제 돈으로 받는 거 있다 그랬죠? 자, 돈으로 받는 거는 요양기간이 부족해. 부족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장기요양기관이 제공하는 장기요양급여를 이용하기 어렵다고 인정하는 자. 자, 이거는 뭐냐면 여기 이제 갈 데도 없고 갈 데도 없으면 어떻게 해요? 집에서 봐야 되잖아요. 그죠? 네. 집에서 봤을 때 받는 거예요. 받는 거. 다가 이제 교과서 보면서 또 해요. 자, 그 다음에 뭐 급여, 뭐 1등급, 요거 뭐, 자, 그 다음에 운용자금은 자, 국가, 아니 우리 노인장기 요양보험료 냈잖아요. 내가 낸 보험료 and 국가 좀 내고 그 다음에 내가 부담해요. 자, 여기 본인 부담금을 좀 봅시다. 자, 본인 부담금은 내가 집에서 받을 거야 15%만 내요. 자, 시설 가요 20%만 내요. 그러니까 집에서 받으면 돈을 조금 내는 거죠. 그죠? 시설 급여보다.
그래서 이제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교과서 정리를 좀 봅시다. 자, 노인장기 요양보험. 보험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에요. 보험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가입자는 누구예요? 수급자? 아니죠. 건강보험 가입자. 그죠? 왜요? 우리가 냈잖아요. 4대 보험. 그래서 국내에 거주하는 국민보험 가입자예요. 뭐 피부양자. 자, 대상자. 아까 뭐라 그랬어요? 65세 이상. 무조건. 그 다음에, 아니, 등급을 받아야 되겠죠. 65세 미만인데 병이 있는 사람. 일상생활을 수행하는데 어려운 노인. 자, 신청은 의사소견서 and 장기요양 인정신청서를 내면 본인, 가족이나 친족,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혹은 시군구청장이 지정한 자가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런갑다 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와서 봐요. 사회복지사, 간호사 등이. 자, 여기에 보면 아까 했죠? 1, 2, 3, 4, 5 and 인지지원 등급이 있어요. 자, 이거는 전적으로, 이거는 상당 부분. 자, 이거는 부분적으로. 이거는 일정 부분. 하, 진짜 미치겠어요, 그죠? 5등급은 치매. 치매. 자, 그 다음에 인지지원 등급이라고 해서 45점 미만인 자로 치매. 1등급 전적으로, 2등급 상당 부분, 3등급 부분적, 4등급 일정 부분, 5등급 치매. 점수까지는 자, 내용. 자, 시험은 여기 재가급여가 낫다 그랬어요. 그죠? 자, 방문 요양이 뭐라 그랬어요? 자, 왔어요. 와서 뭐라 한다고요? 방문하여 뭐라고요? 신체활동, 가사활동. 그죠? 신체활동, 가사활동, 방문. 자, 방문 목욕은 뭐예요? 목욕. 목욕. 우리 포인트 되는 단어만 알 수밖에 없어요. 자, 방문 간호는 뭐예요? 방문 간호니까 무슨 말이 들어가요? 간호, 진료보조, 뭐 어쩌고 저쩌고. 그죠? 그 다음에 구강위생도 되죠? 왜요? 아까 치과위생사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주야간 보호. 자, 주야간 보호는 뭐라 그랬어요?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하루 중 일정이에요. 하루 중 일정. 자, 단기 보호는 뭐예요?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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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9일 이내. 그죠? 월 9일 이내. 우리 포인트 되는 단어만 알 수밖에 없어. 복지용구는 용구 제공하거나 돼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재가급여에서 이렇게 방문 요양, 방문하여. 방문 목욕은 반드시 방문하여 목욕자가 들어가야 되겠죠. 간호는 간호자가 꼭 들어가야 돼. 주야간 보호는 하루 중, 하루 중, 하루 중, 하루. 하루 중. 자, 단기는 뭐라고요? 월, 월. 자, 그 다음에, 나는 집에서 힘들다. 시설 가겠다. 자, 노인 요양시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자, 다른 점이 뭐라고요? 가정과 같은, 가정과 같은. 그래서 노인 요양 공동가정은 가정과 같은. 자, 그 다음에 여기 돈 줄 때가 있는데 아마 여기 우리 가족 요양비만 아마 줄 거예요. 자, 도서벽지 너무 힘들어. 요양기관 없어. 여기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족으로부터 받았어. 네, 가족으로부터 방문 요양에 상당한 장기 요양급여를 받았을 때 돈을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는 막 되는 게 아니고 뭐라 그랬어요? 오지벽지 and 그 사람이 감염병 환자 못 가겠죠. 자, 신체 정신장애인, 신체장애인, 정신장애인. 그 다음에 신체가 변형됐어. 요런 데 가고 싶지 않겠죠. 그죠? 그럴 때 가족이 볼 수밖에 없죠. 그럴 때 가족 요양비를 받을 수 있다. 특례나 요거는 지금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재원 조달은 어떻게 한다고요? 예, 내가 낸 보험료, 국가 지원, 본인 일부 부담. 자, 요거는 자, 건강보험료와 통합 고지하죠. 그죠? 예, 같이 묶어서 나왔잖아요. 징수 후에는 각각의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자, 징수는 같이. 하지만 일단 받고 나서는 각각. 예. 자, 아까 얘기했죠. 시설급여 몇 프로? 20. 재가는요? 15. 그러니까 본인 부담이 15가 재가가 더 적죠. 그죠? 자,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의 방문간호의 재가급여. 방문간호 할 때, 방문간호는 뭐라 그랬어요? 간호 제공. 방문, 그 요양이 아니에요. 방문 목욕이 아니에요. 방문간호의 재가급여. 장기 요양요원의 자격. 간호사로서 2년. 자, 간호조무사로서 3년. 경력 and 뭐라고요? 교육기관에서 교육이수. 교육기관에서 교육이수. 그 다음에 치과위생사. 그래서 요 정도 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봐요.
자, 1번? 1번. 1번 할까요? 1번 하지 마. 자, 이렇게 나요. 자, 65세 이상 노인 또는 65세 미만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로서 거동이 현저히 불편하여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제공하는 사회보험 제도는 해놓고 뭐라고 하겠어요? 1. 노인 장기 요양보험. 2. 국민 건강보험. 3. 산업재해보험. 4. 공공부조. 이렇게 했어. 이거죠, 그죠? 노인장기 요양보험이에요. 그죠? 노인장기 요양보험. 이건 이제 몸풀기죠, 그죠? 몸풀기예요. 자, 그 다음에, 노인장기 요양보험 제도에서 방문 간호조무사의 자격 요건으로 옳은 것은 1. 1년 이상의 간호보조 업무 경력이 있는 자. 2. 2년 이상의 간호보조 업무 경력이 있는 자. 3. 3년 이상의 간호보조 업무 경력이 있는 자. 3번이죠. 더 안 쓸게요. 한 번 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나왔어. 노인장기 요양보험 제도에 의해 시행되는 장기 요양 급여 중 재가급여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해당하지 않는 거 1. 주야간 보호. 잘 보세요. 2. 방문 목욕. 3. 방문 요양. 4. 장기 보호. 5. 복지용구 제공. 뭐예요? 네, 이렇게 났어. 뭐예요? 단기잖아요. 단기. 단기 보호. 단기 보호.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게 좀 노인 요양 보험법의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급여는, 이거 잘 보세요. 1. 방문간호 서비스. 2. 방문 목욕 서비스. 3. 노인 요양 병원에서 시설급여 서비스. 4. 장기 요양 기관에서 단기보호 서비스. 한 개 더 할게요. 5. 요양원에서 시설급여 서비스. 뭐예요? 방문간호, 방문목욕. 요양병원 아니죠. 그렇죠? 뭐라 그랬어요? 요양원, 원. 우리 노인장기 요양보험법에 혜택을 받으려면 요양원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요양기관에서 단기보호, 그죠? 단기보호 서비스 뭐라 그랬어요? 월, 그죠? 시설급여. 거기 들어가는 거죠? 시설급여, 재가급여, 시설급여, 복지용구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시 한번 돌아가요. 자, 그 다음에 대상자가 장기 요양 기관이 부족한 섬지역에 살고 있어 며느리로부터 방문 요양에 해당하는 장기 요양 급여를 받았을 때 지급되는 특별 현금 급여로 옳은 것은 1. 요양병원 간병비. 2. 특례 요양비. 3. 가족 요양비. 4. 재가급여. 5. 시설급여. 이거 잘 알아야죠. 그죠? 뭐라 그랬어요? 가족요양비. 우리는 아직 가족요양비만 하고 있다고 했어요. 가족요양비. 아, 이게 가족요양비구나 하고 알아나면 돼요. 자, 노인 장기 요양 보험 제도의 일환으로 수급자의 집을 방문해서 청소, 정리 등을 도와주는 활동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1. 내용을 많이 물어보죠. 단기보호. 2. 방문간호. 3. 방문목욕.
4. 방문요양. 5. 주간보호. 뭐예요? 방문요양이죠. 목욕은 목욕이란 말 들어간다 그랬어요. 간호는 간호란 말이 들어간다 그랬어요. 단기 보호는 뭐예요? 월 9일. 주간은 하루 중. 그죠? 하루 중. 여기 나왔네. 자, 이거. 가족의 입원. 간호상재. 출장. 여행 등으로 인해 일정 기간 이제 가족 보호자가 집을 비우는 거예요. 집을 비우거나 대상자를 돌보지 못할 때 이용되는 것은 무엇인가? 1. 주야간 보호. 2. 장기 보호. 3. 장기 보호. 4. 방문간호. 방문요양. 자, 빨리 말자 그랬죠? 일정 기간 집을 비웠대. 그렇죠? 뭐예요? 단기 보호, 단기 보호. 참 이게 사악하죠? 앞에 장기가 있죠. 우리 보험 이름은 뭐예요? 노인 장기 요양보험인데 거기 서비스는 장기 보호 없어요. 수급자를 또 하루 중 일정 기간 동안 장기 요양 기간에 보호하여 신체 활동 지원 등을 제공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하는가? 자, 하루네, 하루. 딱 걸렸어. 주야간 보호. 이것만 딱 써도 되겠네. 뭐예요? 이건 주야간 보호죠. 하루, 하루, 하루. 하루. 자, 그 다음. 네, 됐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요.